제일 형. 내 로컬에선 멀쩡한데? 내 컴퓨터에선 완벽한데 내 환경은 알바 아니라는 방어 기술. 제이 형. 스택 오버플로우 복부 신공. 이해는 나중에. 일단 신의 코드를 영접하여 문제를 해결한다. 제삼 형. 강제 병합. 충돌 따위 무시한다. 나의 코드가 곧 이 브랜치의 법칙이다. 제사 형. 콘솔 로그 난사. 숨어있는 버그 놈들 이 광역 탐지 기술 앞에서 모두 드러나게 될지어다. 제오 형. 월야 집중 코딩. 밤이 깊어질수록 나의 집중력은 신의 경지에 이른다. 제육 형. 금요 오후 배포. 주말을 제물로 바쳐 평온했던 서버의 지옥문을 연다. 제칠 형. 고무 오리 문답. 이 현명한 오리에게 설명하다 보면 해답은 스스로 찾아온다. 제팔 형. 비전 스파게티 코드. 지금은 완벽하게 돌아가지. 미래에 너희들이 고통받을 뿐. 제구 형. 기도 메타. 이제 코드는 내 손을 떠났다. 모든 것은 신의 뜻대로. 제십 형. 주석 처리 대법. 이 위대한 봉인술 앞에 모든 에러는 잠시 침묵할 것이다. 개발의 호흡. 최종 오 위. 운영 디비 직접 수정. 세계를 구원하거나 혹은 파괴하거나. 개발의 신에게 허락된 최후의 금기.